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대행 질문이 들어와서 간단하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어, 직접 전화해서 말씀드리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어, 일본 제품들이나 여러가지 구매, 구매 대행을 원하시면 바이크 연구소한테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저렴하게 필요한 부품들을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제품이냐면, 자, 여기있습니다. 어, 쇼웨이 제품인데, 어, glamster예요. 요즘에 glamster 뭐 커스텀 바이크 타시면서 이렇게 좀 많이 하는데, 어, 지금 질문 주신 분이 그램스타를 좀 구입을 원하신다고 그러네요. 그래, 사이, 어, 종류는 어, 바살트 그레이라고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요 녀석. 음, 요 녀석인데, 어, 일본에는 일단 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쇼웨이 제품도 이런 것들 나오면, 음, 물량을 얼마 안 풀어요. 이것들이 진짜 좀 물량을 좀 풀면 괜찮은데, 일부러 이 뭐라 프리미엄을 붙여서 팔 수 있도록 물량을 많이 안 풉니다. 특히 뭐 엑스포팅 같은 것도 그렇고 한정 뭐 불개미 같은 것도 그렇고 애들이 이렇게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하더라고요. 저도 뭐 그래서 직접 뭐 이런 관계자한테 좀 질문도 해보고 이랬었는데, 자기들 입장에서는 적정량의 물건을 푼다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일본도 많이 안 들어오고 해외에서도 뭐 에프씨모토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사이트들 봐도 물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아, 그게 좀 그래 좀 그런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어, glamster 일단은 그레이 제품이죠. 한번 일단은 한국에서 직구를 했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직구를 했는데 중고나라에서 파시는데 보니까 구매가가 육십이만 원에 판매가 오십팔만 원에서 일단 사용, 살짝 사용했다는데 일단 팔아는 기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네이버에서 보니까 음, 일단 일본 제품, 일본 제품인데 일본이 싼지 아니면 유럽이 싼지 좀 확인하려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네이버 쇼핑 보니까 기본적으로 보니까 한 육십사만 원에서 한 오십팔만 원 사이인 것 같아요. 아, 오십오만 원 사이인 것 같아요. 근데 오십오만 팔천 원짜리 제가 보니까, 음, 이거 품절이에요, 품절. 어, 이렇게, 그, 이렇게 장사한다고 이렇게 해놓은 거 또 뭐 S만 있는데, S는 뭐 저는 쓸 수 있지만. <laughs> 일단 품절이에요, 품절. 그래서 품절이라서 일단 이 가격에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오십오만 팔천 원이나 뭐 육십이만 원 선이나 육십사만 원 요, 요렇게 있는데 보니까 여기도 해외에서 또 배송비나 관세나 이렇게 된다 그러면 칠, 팔만 원, 뭐 좀 육만 원 정도, 뭐 육만 원에서 십, 한 십만 원 정도의 관세가 지불되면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사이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의외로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거 여기 품절이고, 어, 이번 질문 주신 분이 L 사이즈를 원하세요. L 사이즈. 그래서 한번 찾아보니까 어, 뭐 에프씨모토 기본적이죠. 에프씨모토에서 보니까 가격이 한 사십, 사만 구천 원이네요. 사만 구천 원에서 관세 물고, 어, 제가 구입해서 다시 보내드린다 해도 관세 물고, 이건 관세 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렇게 정식으로 쇼핑몰에서 사면 관세 뭅니다, 여러분. 관세 물고 뭐 이렇게 해서 보면 운송비도 한 삼천 엔 정도 들어요. 그래서 한, 한 육십만 원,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되겠네요. 음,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건 좀 비싼 케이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 굳이 관세를 물고 여기서 구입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쪽 제품을 보니까 좀 저렴하더라고요. 저렴해서 한번 보니까 뭐 사백 유로 정도에서 이것도 거의 오륙십만 갑니다. 육십만 원 넘어가요. 관세 물고 세, 어, 뭐냐 택배비 물면. 어, 그래서 이것도 또 영문으로 또 써야 되고 카드도 해야 되고 이래서 조금 까다로운 겁니다. 어, 좀 까다로워서, 음, 운송비 보십시오. 여기 요렇게 있지 않습니까? 삼십구 달러인데, 아, 삼십구 유로인데, 어, 가격대가 다시 받아서 관세 물면 거의 육십 몇만 원에서 다시 또 한국으로 보내야 되는, 거기서 또 한국으로 배송비가 발생되기 때문에 어, 많이 비싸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일본 제품은 어떨까요? 일본에 사만 칠천 원에 팔아요. 어, 뭐, 요 가격에는 거의 차이가 없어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배송비가 조금 더 작, 좀 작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사만 칠천삼백 정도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어, 할 수 있는 거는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을 팔고 있는데, 음, 어, 일단은 재고가 있고 무료 배송인 경우도 있고 무료 배송이 아닌 경우도 있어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납스랑 이룬관 같은 데서 이제, 어, 일단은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가서 살 수 있고, 어, 가격대는 사만 칠천삼백 원 가격대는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환율로 계산한데 보면 사만 칠천삼백 원을 계산하면 제가 여기서 물건을 구입한 다음에 다시 한국으로 보낸다 한 칠천 원 정도 들어요. 헬멧이라서 칠천 원 듭니다. 그 다음에 수수료를 제가 천 원 정도 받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부터는 뭐 예전에는 그냥 뭐 오백 원, 천 원 뭐 받거나 안 받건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하세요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수수료를 가, 가능하면 조금 천 원 정도는 받겠습니다. 천 원, 만 원 정도는. <laughs> 어, 여러분만 이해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포장비가 뭐 박스도 만들어야 되고 해서 이것도 한 천 원 받겠습니다. 한 이만 원 한국 돈으로 한 이만 몇천 원 되겠네요. 그래서 총 포함되면, 어, 오만 육천삼백 원 정도 돼요. 그 환율로 따지면 오만 팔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십팔만 원. 오십팔만 원 되는데, 여기서 아까 전에 무료 배송도 있고 그 가게에서 저희가 받는 것도 있어가지고, 어, 좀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건 천오백 원 정도 배송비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어떻게 구입하신다 그러면 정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수수료 뭐 천 원, 포장비 천 원, 천 원이나 두 개 뭐 이만 원 정도 받아서 한다 그러면 한 오십팔만 원 정도에 제가 구입해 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해 봅니다. 한번 보시고, 음, 질문 전문에 이걸 하나하나 다 설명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간단하게 제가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수수료에 대해서는 제가 좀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좀 너무 가격대 비싼 것들을 좀 제가 더 어떻게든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받을 수 있고, 근데 뭐 큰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뭐 이걸로 해서 뭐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필요하신 분들 안에서 제가 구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고, 포장비도 요 정도고, 어, 일단 가격은 한 오십팔만 원 되고, 오늘 또 우연찮게 여러 가지 그 헬멧을 또 보다가 요 녀석이 나왔네요. 요 녀석. <laughs> 아, 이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이 순간 버튼 누를 뻔했습니다. 불개미. <laughs> 어, 불개미 누를 뻔했는데 일단은 어, 예약 판매라고 해서 삼월에 예약이랍니다. 그래서 좀 보고 있습니다. 아, 마음에 들면 하나 살까 생각해요. 근데 가격대가 팔만 칠천 엔, 한 구십만 원, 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헬멧 요즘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아, 참. 일단 한번 보고 있습니다. 또 보고 한번 기회 되면 살 수 있으면 제가 사도록 하고 <laughs> 또 잘 써보고 또 괜찮으면 또 중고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질문자 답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어, 대행 필요하시면, 필요하신 분들 어, 정보를 좀 주셔야 됩니다. 생뚱맞게 이거 주세요, 이거 얼마에 이렇게 말하면 못 구해드립니다. 정확한 품명이나 그 다음에 어, 필요하신 그런 것들 좀 정보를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